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뒤에 지금 서 있는 이곳이 아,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죠?
네, 딱 봐도 좋아 보이고.
웅장한가 고급스러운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는 곳이죠.
네. 맞아요. 이곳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테지만 그래도 혹시 한번 여기가 어딘지.
네. 아, 여기는 저희가 잘 알고 있던 메가마트 자리 기억하실 거예요.
네. 음. 네.
그 부지가 현재 써밋 리미티드 남천으로 해서 남천 써밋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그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부산 부동산에 앞으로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책임질 어, 리딩 단지.
그렇죠. 뭐라고 소개를 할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부산에서 부의 가장 기본적이었던 남천동의 거의 기환, 왕의 자리의 기환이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가장 알아듣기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네. 네. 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laughs>
남천동이 우리 영화에도 유명한 대사가 있는 것처럼 부산에서 어떤 부의 상징적인 어떤 지역이잖아요.
아, 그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쪽 지역에 들어오는데 어, 앞으로 한 십 년, 이십 년간을 책임질 우리 아파트잖아요.
네. 맞아요.
어, 또 어떻게 보세요, 앞으로?
어, 일단 입지적으로는 워낙 좋은 거를 다들 알고 계시고 사실 확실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위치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일단 저희 아파트 자체가 팔십 퍼센트 이상, 한 팔십팔 퍼센트가 제가 알기로 다 ocean view, 바다를 바라보게 볼 수 있게끔 나와 있는 상품이기도 하고요.
네. 오션뷰.
지금 나와 있는 옆에 단지들이 리딩되는 금액들을 최근에 더 잘 알고 계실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장난 아닙니다, 요즘. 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팔십구 평에 제가 정말 놀랐었어요.
네.
최근에 십육억 팔천, 칠천까지 나왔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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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아마 이제 계좌 받기가 어려, 어렵기도 하고 호가를 더 올리는, 네, 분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 나왔을 때 팔십사 타입 기준했을 때 한 십이억에서 한 십육억가량 올라왔었는데, 오히려 그 금액이 비싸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오히려 지금은 비교했을 때 이십구 년도에 신축의 하이엔드 아파트에 팔십사 타입 십육억이면 더 저렴한 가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뭐 조심스럽게 조금 해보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만큼 이제 분양권을 같이 지금 남아있는 저희 남천 써밋에 남아있는 평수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이제 아직 전매 제한이 안 풀려서 조금 뭐 조금 시기는 남아 있지만 그래도 여러 커뮤니티에서 팔사라든지 이런 평형들은 어 적당한 어떤 그 금액을 주고도 어 매수할 의사가 있다, 이런 얘기들이 조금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처음에는 비싸다 비싸다 했는데 우리 뭐 근데 청약률부터 달랐잖아요.
<laughs> 그쵸.
예. 그런 것처럼 시장의 평가는 냉정한 것 같습니다. 좋은 데는 확실히 좋고, 예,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지금 오신다고 해서 내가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이미.
저희가 굉장히 비싸고 뭐 고가다 이야기들이 많았고 너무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아무나 살 수 없는 곳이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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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다섯 개 동 지금 팔백삼십오 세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네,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현재 지금 이미 다 네.
팔십오 퍼센트? 아, 진짜 완전 많이 없다. 예, 예, 예.
남은 잔여 세대가 한 지금 한 백사십 개 정도?
아, 음, 음, 음.
대략적으로 했을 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남아있는 동호수를 한번 보시면요.
음. 네.
저희가 일단 서른 평대, 마흔 평대까지는 완판이 된 상태고요.
음.
이제 남아있는 건 오십 평대, 그래도 앞쪽으로 조금 더 일조량이나 훨씬 개방감이 있는 라인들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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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백사십이 타입 얘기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백일 동에 지금 백사십이 타입들이 소량으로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음.
저희가 메인동이라고 할 수 있었던 지금 앞쪽으로 가장 많이 트여 있는 오션뷰가 백이 동이랑 삼 동에 백팔십이 타입들이 소량으로 남아있을 뿐 아니고 지금 양옆으로 다 트여 있는 날개 라인으로 해서 오십육 평 라인들도 현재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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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이제 보면, 어, 좋은 라인이 남아 있어요.
맞아요.
예, 이제 조금 작은 평형들은 뒤쪽으로 좀 배치가 돼서 우선 완판이 됐고, 좋은 라인들이 남아 있는 건 그래도 이제 뭐 약간 금액적 부담을 느끼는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아, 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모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약간의 무거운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 음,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그래도 개방감이 있고 앞쪽으로 트여 있는 라인들이 남아있다 보니까 빠르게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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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층이랑 고층이랑 금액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아파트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만큼 어느 동호수에 어떤 라인을 추천받는지도 굉장히 중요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 같이 한번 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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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조금 저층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조금 내 눈높이에서 앞에 광안대교가 좀 보이니까 광안리, 광안리 바닷가가 그렇게 조금 보셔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은 드네요.
네네네. 물론 당연히 다 고층을 많이 원하시지만 수요도는 분명히 다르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저층을 선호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 또 고층 외에도 모든 아파트에 사실 모든 분들이 다 잘 지내고 계시거든요.
예, 예. 음, 음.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저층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거기에 맞춰서 또 가져가는 상품이다 보니까 그거는 어느 타입이든 본인에게 맞게끔 추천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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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어, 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요 남천 써밋에 대해서 이제 어, 내가 이걸 계약해서 나중에 내가 거주할 만한가 아니면 투자로 좀 어떻게 해볼 만한가 이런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우선 저의 생각은 이 땅 자체가 이미 검증을 받은 곳이고 물음표는 없어요. 이제 내 어떤 자금력만 된다면 느낌표만 가지고 와서 계약하셔도 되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제 그 어떤 분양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본인들만의 고민은 있으시겠지만 우리 부산 그래도 서울에 비하면 너무 싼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하죠.
예.
저 사실 놀랐어요.
예.
이번 최근에 저희 부산 시장 자체가 하이엔드 아파트의 거의 완판, 전체 청약으로 완판된 현장도 있었고, 또 거기에 뿐만 아니라 또 지금 대부분이 다 칠십 퍼센트 이상씩 아파트 계약률이 넘어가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그만큼에 대한 수요도는 확실하게 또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요게 보니까 조금 특이해요. 우리 일반 아파트에서는 좀 보기 힘든.
<laughs> 아, 맞아요.
예, 예, 예.
일단 저희가 전체적으로 하이엔드 아파트면서 프라이버시나 보안이 굉장히 철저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게 뭐냐면 저희가 커뮤니티가 전체가 다 안쪽으로 동선이 보이지 않게끔 다 짜져 있고요.
음. 음, 음.
거기에 모든 아파트가 다 연결이 되어 있을 뿐 아니라 거기에 자연 채광을 바로 느끼실 수 있게끔 지금 sunken이라는 이 보이시는 조형물을 통해서 지하로 에스컬레이터나 계단으로 내려갔을 때 스트리트 마켓들, 스트리트 상가들이 전체가 다 이루어져서 모든 것이 다 연동이 될 수 있게끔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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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음. 음. 상가가 쫙 들어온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전체 상가뿐 아니라 커뮤니티까지 한 삼천삼백 평 정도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그 자세한 건 제가 위에 올라가서 한번 보고 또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음. 어, 네. 음. 네, 네. 자, 요 길이 되게 이뻐요.
이 지금 보이시나요? 시간의 결을 따라 흐르는 정원이라고 해서 저희 이제 남천 써밋이 드-, 들어섰을 때 실제 지금 커뮤니티 조경 모습을 지금 그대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음. 아, 네네. 음, 음. 음, 음. 아,
그 일부의 모습이긴 하지만 이렇게 굉장히 멋있게.
네네. 아, 요렇게 이제 커뮤니티.
네, 저희 집 정원이고 싶네요. <laughs> 네, 그래서 어메니티 스페셜이라고 해서 네, <laughs> 저희가 이제 네, 저희가 한, 저희가 전체 부지로는 거의 한 삼천삼백 평이 되는데 동마다 지금 보시면 전체 부분적으로 들어가지만 전체가 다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커뮤니티다, 그죠? 예. 아, 커뮤니티. 어, 요즘은 그래, 맞죠? 그런 말 잘 안 쓰죠, 그죠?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저희가 지하 이 층에 지금 이 어메니티가 있는데 이 어메니티들이 지하 일 층이 없이 굉장히 층고가 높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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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지금 보시게 되면 층마다 지금 내려오면 바로 동선을 이어가실 수 있게끔 들어갈 수 있고 여기는 입주민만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특이한 것만 조금 소개를 좀 드릴게요.
네. 음. 네네.
아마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희 볼트사에서 실제로 우리가 금고 기억나세요?
음. 음. 아, 네네네네.
네, 입주민들, 여기는 그만큼 가치가 있는 분들이 들어오시다 보니까 본인 자산 가치를 굉장히 생체 지문을 통해서 인식할 수 있는 유명한 볼트사의 금고 형태를 통해서 입주민 한 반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월 이용료를 한 오만 원 정도 내시고 이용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고 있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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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금고네요.
네, 맞아요.
네. 음.
이렇게 들어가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저희가 이제 블랑 서밋도 했었고 서면 서밋도 했었고 남천 서-, 서재라고 해서 남천 써밋 들어가는 서재가 들어가는데 책이 한 천 권 정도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와. 음. 되게 잘, 넓고 잘 돼 있어요. 그죠?
네, 맞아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 당연히 저희가 알고 계실 이런 다이닝 공간들은 당연하고요.
음. 음.
조식 서비스까지 같이 나중에 추후에 될 예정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카페 공간이랑 다이닝 서비스가 따로 분리가 되어서 따로 이용하실 수가 있게끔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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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은 이제 다이닝이고 요쪽은 이제 카페.
맞아요. 근데 저희가 백사 동에 스카이 라운지가 들어가거든요.
음. 음.
여기에서 음식을 딜리버리해서 또 사십 층에서 또 여유를 보시면서 또 이용하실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음. 음, 음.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세 개소가 들어가는데 저희는 제, 제, 상층에 사십 층에 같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뭐 힐링 스파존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전 특이한 게 실내 지금 보시면 테니스 코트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테니스 코트가 들어가려고 하면 사이즈나 규격이 굉장히 철저하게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국제 규격에 맞춰서 현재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해요.
음. 음. 오, 네. 음. 네네. 음. 아니, 이게 테니스장, 실제 테니스장이 간단 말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층고가 되게 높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스크린, 네, 한 삼십오 미터에서 사십 미터까지 저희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사십 미터까지. 아, 커뮤니티 전체적인 공간이 개방감이 되게 좋겠네요.
굉장히 좋아요. 지하 이 층과 일 층을 다 동시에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요게 아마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스크린 테니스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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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스크린 골프는 당연하겠지만 어프로치 샷이나 이런 퍼팅존까지 같이 다 구비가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음. 우리 사우나는 잠깐 지나갔는데 사우나는 당연히 있고, 그죠?
어, 당연히 있죠.
<laughs> 당연해서, 그죠?
사우나는, 네, 사우나 당연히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피트니스나 뭐 요가룸 같은 모든 기본적인 공간은 당연한 거고요.
네, 네. 음, 음, 음.
거기에 지금 안쪽으로 나가시게 되면 연결되어서 스트리트 마켓으로 이렇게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제 어메니티가 전체 동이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딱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 이 층 딱 내리면 요거를 한 동선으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제가 봤을 때 그만큼 아파트의 가치도 굉장히 높고 그뿐만 아니라 거의 거기에 걸맞게 지금 만들어진 어메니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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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누구나 살고 싶지만, 어, 아무나 살 수 없는 곳, 어, 남천 우리 서밋 잠깐 봤는데요. 어, 분양가가 솔직히 싼 건 아니에요.
맞아요.
예, 분양가가 싸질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나 살 수는 없습니다.
네.
근데 부산에도 보면 지금 기축 아파트 움직임이 상당히 많이 움직이거든요.
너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죠.
네, 네. 요즘에는 매도 물건이 없어서 사실 뭐 좀 중개할 만한 매물들이 많지 않아요.
어, 좀 전에 전화 받으시는데 지금 계좌가 안 나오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안 파신대요. <laughs>
<laughs> 네, 그, 그 정도로 사실 부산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빠르게 움직이고 달라지고 있는 게 눈에 띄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최근 이제 실거래가들만 봐도 너무나 높게 측정이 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이제 제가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좀 느끼는 바는 요게 이십구 년, 삼십 년도까지도 갈 것 같거든요. 요런 어떤 방향성이. 근데 이제 우리 남천써밋 같은 경우에는 정말 부산에서 리딩을 할 수 있는 단지고 그리고 부산에서 정말 극소수, 우리 천세대가 안 되잖아요. 진짜 선택받은 몇몇 분들이 오셔가지고 거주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이십구 년도에 입주를 하니까 아직 시간이 한 삼, 사 년 남았거든요. 그런 어떤 미래의 어떤 시간 가치를 가져갈 수 있고요. 정말 내가 어, 이 정도 금액에 어, 이 정도 어떤 가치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또 실장님 찾아주시면 조금 더 어, 가치를 어떤 가치가 있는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께 한 말씀. 네.
저희가 이십구 년도 칠월 달 입주 상품이고요.
네. 음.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잠깐 이제 어메니티나 이런 이제 전체적인 동에 남아있는 호실만 설명을 드렸지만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인 건 정말 확실한 것 같고요.
음. 음, 음. 맞아요.
지금 부산에서 나온 아파트들 중에는 실제적으로 뒤에 보여드릴 영상에서 이제 자재나 이런 것도 비교해 드리겠지만 서울에 있는 웬만한 하이엔드 아파트들의 고급 자재들의 더 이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제가 전달을 받았었거든요.
어, 음. 음. 네. 음, 음, 음.
그만큼 누구나가 살고 싶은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동호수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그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누구나 살고 싶지만 아무나 살 수 없는 거.
네, 맞습니다.
네, 남천써밋 문의 주시면 네, 저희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